네, 오늘은 바람도 좀 많이 불어오고 있고요. 예, 시계가 확보되지 않았는데요. 잔뜩 찌푸린 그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월의 첫날입니다. 자, 이번 주 입춘도 며칠 앞으로 이제 다가왔습니다. 자, 멀리서 봄 내음이 조금 풍겨 나오는 듯한 월요일 오후입니다. 자, 현장 매물 브리핑 오늘의 세 번째 물건은 자, 가격 저렴하고 탁 트인 시야가 확보되어 있는 예, 남향의 널찍한 농지 한 필지입니다. 포장도로 접하고 나지막한 소나무 숲과 접하고 있는 부정형 사각형 형태의 휴경농지 한 필지. 자, 귀농 매물로 추천 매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 강림리가 되겠고요. 강림면소재지 면사무소에서 차량으로 일, 이 분 거리 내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농지 한 필지가 되겠습니다. 자, 토지 면적 육천육백십이 제곱미터, 육천육백십이 제곱미터, 자, 평수로 딱 이천 평의 농지 한 필지인데요. 자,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어서 자, 건축도 가능하시고 자, 귀농하기에 저렴한 그런 물건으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희망가격 평당 십이만 원으로 해서 평당 십이만 원으로 해서 이억 사천만 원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매도인분께서 많은 땅들을 보시고 숙고에 숙고를 거듭한 끝에 본토지를 얼마 전에 매입을 하셨는데 자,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예, 부득이 다시 내놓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주변 시세에 대비해서 평당가 저렴한 물건이고요. 자, 포장도로 접해져 있고 자, 일조량 좋은 남향 남서향으로 자리 잡은 편안한 부정형 사각형의 밭 한 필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 삼 년간 농사를 짓지 않아서 현재는 휴경농지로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면소재지에서 일, 이 분 거리니까 접근성도 아주 양호합니다. 새말 톨게이트에서 십오 분, 이십 분 거리 내 자, 시골 마을 야산 아래 자리 잡은 널찍한 농지 한 필지, 자, 귀농하기에 좋은 물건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현장 답사 환영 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공삼삼 삼사오 구이이이 번, 공일공 팔구구공 삼팔삼팔. 자, 횡성 제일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현장 안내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